배가 너무 뒤틀린다. 배가 아프다. 막내 애기 가졌을 때 이 배에서 좀 무슨 일이 없었을까? 이 남편이 유산 안 됐었어요. 그러면은 왜 배를 차? 요즘에 무슨 바람 특집이가. 자기가 바람 펴놓고서는 원치 않는 임신으로 아 지우라고 배를 차. 그게 말이 되나? 요즘 시대에 정신 또라이 새끼 아이가 이거. 언니는 애기 욕심이 있어가지고 피임을 하던지 갈라서라 이혼을 하던지. 남편은 지금 어디 있는데? 잘못했다 하고 나가고 잘못했다 하고 나가고 왜 이거를 봐주고 있냐고. 돈 때문에. 애기를 잘 지킨 거는 정말 잘했어요, 언니가. 엄마랑 애기들이 행복해야지. 이 아빠 언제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지금 뭐 쌍팔년도 살고 앉아있나. 불쌍해요. 누가 스트레스 조그마한 소리에도 너무 민감하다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닐까. 맨날 두드리 부수고 싸우고. 그럼 애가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겠지. 벗어나고 싶겠지. 유치원생이 이렇게 배가 아직도 계속 뒤틀려. 언니가 지금 나한테 말 안 하는 뭔가는 있는 것 같은데 말하기 싫으면 말 안 해도 돼요.